응, 회복이야? 안 아파? 반갑습니다. 테스터훈입니다. 오늘의 뉴메타는요, 명상을 선마스터하는 AP 마스터인데요. 옛날에는 마스터이가 Q 스킬에 AP 기수가 있었어요. 심지어 굉장히 높았거든요. 그래서 콘샐러드님이 옛날에 프로 경기에서도 쓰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W 스킬만 있단 말이죠. 하지만 이 W 스킬의 쿨 타임이 굉장히 짧기도 하고 AP 기수가 무려 100%입니다. 이걸 이용해서 라인전에서 버티면서 내셔를 뽑아서 평타에 마법 피해 묻어나게 한 다음에 선체 파괴자를 가서 포탑에 입히는 피해 20% 증가까지 해가지고 주문력이 높으면 또 이제 포탑에 마법 피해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AP는 AD에 비해 올리기가 훨씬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서 포탑을 굉장히 빠르게 부수면서도 라인전에서 아니면은 한타에서도 명상으로 뻐기면서 티키타카 해버리는 그런 마스터이 준비해봤습니다. 물론 이제 라인전에서 버티는 게 제일 중요해요. 라인전은 조금 힘들거든요, 실질적으로. 그리고 마나문해를 가야 돼요. 명상 마나 소모가 최대 마나는 맞거든요. 하지만 나머지 스킬은 최대 마나가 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럼 뭐예요? 다른 스킬을 편하게 쓰려면은 최소한 마나를 올려놔야 된다. 그래서 룬에 마순파가 기력까지 들었습니다. 마나에 진심인 남자. 뭐 아시겠지만 제드는 초반에 이렇게 좀 패놔야 되거든요. 네, 어차피 저 2렙 되면은 명상으로 회복이 됩니다. 이거 보고 방심할 수도 있어요, 제드가. 나는 지금 지는 게 당연한 거거든요. 왜냐? 나 연운이거든. 네, 여기서 회복. 냥냥냥냥냥냥냥냥냥. 피해주고 때려주고 또 때려주고 2연속 공격? 아, 안됐네? 까비. 여기서 이제 2를 찍어줍니다. 2가 고정 피해거든요. 회복해주고 잡아주고 죽어도 돼요? 먹고 죽었다. 근데 나 대포 경험치를 못 먹었네? 미스. 하지만 상대는 점화죠. 저는 텔포고요. 이거거든요. 아! 이게 30대의 피지컬. 와, 느렸다. <laughs> 근데 점화라서 이게 제가 피해복이 덜 된 거지. 지금 이모티콘 쓰잖아요. 어림없지. 회복. 응, 풀피야. 형이야. 미니언에 맞으면서 싸워도 됩니다. 편하게 먹어요. 형이야. 형이야. 열심히 했어? 그래, 열심히 해야지. 짜오 형 한번 와봐. 지금이다. 형이야. 형 근데 나 CC기 없는 거 알지? 우리 둘 다 CC기가 딱히 없네. <laughs> 형 어디까지 가? 짜오 형 여행을 떠났는데요, 그냥? 아니 뭐 여기까지 왔어? 파이크? 와, 나이스한데. 지금 제드 미니언 겁나 탔거든요? 이게 어디서 기인됐냐? 제가 명상으로 어그로 끌면서 제드의 여행이 시작됐거든요? 제드 입장에서는 사실 나를 땄어야 되거든. 근데 못 땄쥬? 이거 경치 먹고, 오케이. 저 이거 삽니다. 곡궁 아주 중요합니다.
2로 패면 돼요. 그러니까 중요한 게 2로 패는 거예요. 2로. 2가 고정 피해라. 뭐 내셔 나오면 내셔부터는 센데 지금은 2가 있을 때 평타가 세다. <laughs> 너무 신났는데 쟤? 저러다가 나 킬 따면 그냥 좋아 죽겠네 그냥. 유저들의 성향이 보여요. 롤을 너무 많이 하니까 게임마다 성향이 있단 말이에요. 제가 또 야채 불황리 하지 않았습니까? 그 게임이랑 뭐 어떤 게임이랑 다 달라요. 유저들 성향이. 땡기면 까비. 어? 일단 한번 표창을 피해주고. 명상이야? 지금 다시 빠졌다가 <laughs> 후후 후후. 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와봐 얘들아, 와봐. 와줘. 어? 와봐 에코야, 와봐. 와봐, 와봐. 나 죽여줘, 죽여줘, 죽여줘. 지금이! <laughs> 어떻게 할 건데? 뭐 할 건데? 뭐 할 건데? 형 여기서 이렇게 시간 벌어도 돼? 형 괜찮아? 와우, 제드가 올 건 알고 있었어? 근데 2쿨 돌면 좀 위험하거든요? 근데 제드가 따라오는 거 아니라서 여기서 한번 씹어주고 냥냥냥냥냥냥냥. 네, 살아가야지. 아, 그냥 화나거든 지금. 예? 집 안 갈게요. 텔포까지 기다려 그냥. 1분 동안 기다려. 예? 회복해. 그렇지. 다 회복했어. 형이야. 자, 다시 회복해. <laughs> 회복 시원하다 그냥. 어? 너랑 피가 똑같아졌어 제드야. 와, 포방 아무도 못 먹었지? 이득이지? 그냥 버티고만 있어도 이득이야. 명상 마스터라서 유지력이 미쳐버렸지. 아, 제드 형 포방놀이네. 포방을 먹게 두고 진지하게 싸워볼까? 도망갈 것 같은데? 도망갈 건 어? 뭐야? 점멸 쓰면 나로 따라가. <laughs> 너는 제드로서 그러고 있으면 그게 손해거든. 응, 회복이야. 어우, 풀피야 이제. 에코가 올 게 뻔하거든요. 근데 일단 포탑 좀 때릴게요. 이건 못 참거든요. 잡았죠? 어? 나 뭐해? 이런! 아니 저게 왜 살아? AD마이를 생각해가지고 또 이게 <laughs> 내 평타가 너무 약했어. <laughs> 난이도 조절시. 아, 난이도 조절 좋았죠. 여러분들 보셨어요? 내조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부터 이런 장면이 안 나온다. 이젠 평타도 세다라는 거를 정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평타당 37의 데미지가 추가되고요. 여기에 지금 35가 추가, 70이 추가되거든요. 개싸벌레였다. 와. 아니 다 이겨놓고 왜 그럴 수 있지. 이게 인간미거든요. 아, 안 그러면 썰했 나와요. 너무 빨리 끝나. 너무 빨리.
세죠? 평타당 거의 100씩 박히는데 신발이 안 나서 느리지만 또 가줘야 돼 이거. <laughs> 에코다. 그렇다는 건 이안타를 한다는 뜻이네. 타닥 타닥. 그렇지. 에코 따라가 따라가. 형이 여기가. 형 여기가. 돌아오겠지 뭐. 왔어? 왔니? 아, E 말고 Q 찍읍시다. E는 찍어봤자 5밖에 안 오르는데? 약하다. 쿨감도 없고. 제드가 지금 살짝 신났을 거기 때문에. 그렇지. 쭉 안 빼거든 이거. 응? 회복이야? 안 아파? 이게 마스터가 돼가지고 피해 감소가 55%거든. 순간적으로는 90%고요. 제드가 이제 제 딜을 또 모를 수가 있어요. 자, 흠신 맞아줘. 응. 아, 좋아해봐. 난 풀피니까. 자, 어? 이걸 온다고? 고마워. 죽어줘서. <laughs> 나도 이모티콘 있지롱. 연운은 쌓기가 진짜 힘들다. 이게 2평타는 연운이 안 쌓여요. 그러니까 사실상 연운 쌓을 수 있는 게 Q밖에 없어.
안녕하세요.
아, 이제 요네가 왔네. 요네는 좀 컸는데요. 형 얼마나 센데? 많이 셀 것 같은데요. 와, 방금 W를 한번 씹은 거거든요. 이거 지금 딜. 네? W로 방금 순간적으로 90% 데미지 씹은 거야. 와, 세다. 근데 보는 앞에서 회복해버리죠. 아니 근데 과학 형제 뭐냐고. 아니 뭐 불치까지 와? <laughs> Q 있어? 와, 분노의 플릭 소리 들으셨어요? 왔다. 밥도둑. 어? 뭐야? 저 잘못 썼는데? <laughs> 상대가 요주인물은 결국 야스오랑 요네네. 이과 형제. 방심을 하면 안 됩니다. 고로 이 녀석을 먹어줍니다. 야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야 잠깐만, 막타가 뺏겼네. 아니 이게 옳게 된 게임이 맞아? 아니 나 좀 석이 나가. <laughs> 잠깐. 아니 내가 50골드 벌자고 내가 지금 초원부터 기초를 닦은 게 아닌데 이게 지금. 여기 그냥 여기 풀어야지. 왜냐면 저는 이제 스플릿 하다가 그냥 올라갈 거라서 갑니다. 포켓몬이랑 같이 가요 지금. 미드의 시선 분산된 동안 박습니다. 가자, 궁켜.
개빨라요. 마스터이는 뭐 이거 하려고 하는 건데요, 뭐. 예. 자, 갑니다. 돌아갑니다. 얘 좀 센데? 일단 피해주고. 와, 딜 봐. 와, 와. 아, 근데 명상이 이과 듀오한테 소용이 없는 게 airborne 때문에 명상이 풀려. 지금 스플릿은 이게 더 셀 텐데, 그죠? 이거로 가자. 올라간다. 저쪽에 다 있어, 상대. 요네 빼고. 요네 방금 태어났는데 어디로 갈까요? 저한테 올까요? 어우, 절로 가네요. 최악의 선택이죠. 니들이 한타를 이길지언정 이건 못 지킨다. <laughs> 어? 난 죽어도 이거 부술 거야. 어? 안녕. <laughs> 개이득이야. 이게 선체야. 연운 쌓기 힘든 거 봐. 라인전이 망한 것도 아닌데 스택이 아직도 180이야. 여러분, 연운 가지 마세요. 마나가 안 모자란데? 마순 8만 가도 안 모자라다? 가줄게. 딜 넣어봐. 풀피니까. 자. 다 오네. 와. 아, 안 돼. 얘 왜 이렇게 세? 아! 하지만 이 틈에 신짜오가, 그렇지. 우리의 비밀병기. 비밀병기. 자, 저랑 크산테는 함정이었습니다. 녀석들이 여기에 전력을 다 쏟는 동안 크산테 신짜오가, 아, 예? 아니죠. 진짜 에이스는 여기, 자, 진짜 에이스, 직스, 자. 예. 저 스플릿 갈게요. 계속 밀어놓자고. 이거 슈퍼 미니언 두 마리라서 무게감 상당하거든요. 애덤 스미스 백도 또 들어갑니다. 이번엔 어떤 거냐? 직스로 할 때는 화면 밖에서 poking을 했다면 이번에는 제가 이 선체 파괴자 효과를 주면서 상대의 시야에 안 보이면 제가 있는 줄 모릅니다. 이게 그냥 라인이 밀리고 있구나까지만 알 수 있어요. 예. 딱 이제 최대 사거리에서 상대 시야 안 보일 만한 곳에서. 예? 괜찮아. 열심히 싸우라 해. 이제 다시 도망가. 많이 안 좋은데? 오, 진짜! 아. 와, 근데 야스오가 너무 세다. 요네가 존재감이 없어. 야스오만 너무 오! 이거지.
이 기틀이 어떻게 마련됐냐? 제가 여기 뚫면서부터, 그리고 방금 라인 제가 다 밀어놔서, 이게 결국 전략의 승리인 거예요. 좋았다. 라인전 때는 명상으로 죽을 거 안 죽으면서 계속 농간해주고, 그리고 라인전 이후는 이렇게 그냥 운영으로 커버해버리는 요런 플레이. 이건 아무도 안 주죠, 칭찬. 내가 자, 포탑 데미지 볼게요. 피해 감소량 볼게요. 회복량 볼게요. 자, 오늘 재밌게 볼게요. 네, 좋습니다. 오늘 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laughs> 다음 뉴메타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네, 오늘은 여기서 컷.